큰일 났다. 쪼꼬 장군님이 필요해. 쪼꼬 장군님! 쪼꼬 장군님, 큰일 났습니다.
그래, 무슨 일이냐?
왜군들이 잔뜩 쳐들어왔습니다.
왜군들이?
네!
얼른 출동하자!
네!
출동!
출동! 저 앞에 왜군들이 잔뜩 있습니다.
엄청나니 많구나.
쪼꼬 장군님이 아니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 싸우러 가자. 출동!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남의 나라에 이렇게 쳐들어오다니 이 녀석들!
야! 덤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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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 녀석들! 야!
덤벼라!
쓰러져라! 제가 계속 엄호하겠습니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아직도 저만큼이나 남았습니다!
가자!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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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내 칼을 받아라!
야! 야! 역시 쪼꼬 장군님하고 함께면 무서운 적이 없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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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조금만 더 참아라! 거의 다 됐다!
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얘네가 마지막 무리인 것 같습니다!
야! 야! 와!
야!
야!
와!
와!
역시 쪼꼬 장군님!
힘든 전투였다.
오늘도 힘들게 나라를 지켰습니다.
가자, 얼른.
네, 돌아가시죠. 백성들이 쪼꼬 장군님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
빨리 왜군을 물리쳤다는 소식을 전해야죠.
얼른 가자꾸나.
그나저나 가면 갈수록 공격해오는 왜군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게 말이다.
장군님이 아니었으면 진작에 이 나라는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다.
와! 백성들이 벌써 알고 장군님을 환호하고 있습니다. 와! 장군님 만세! <laughs>
얼른 전하를 뵈러 가자.
네, 알겠습니다. 장군님!
얘네는 왜 우릴 막고 있느냐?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그래.
날씨까지 안 좋아졌네. 장군님!
왜 그러냐?
전하께서 우리를 보고 싶지 않다고 하신답니다.
아, 비는 계속 주룩주룩 내립니다.
그래, 시원하게 내리는구나.
그나저나 장군님, 전하께서는 왜 장군님을 뵙지 않으시려고 하는 걸까요?
그래. 글쎄다.
무슨 일이 있으신 건 아니시겠죠?
글쎄, 나도 잘 모르겠다.
비가 계속 주룩주룩 내리는 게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어쨌든 장군님, 오늘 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 어, 네가 사주는 거 아니었냐?
장군님, 나는 그냥 병사고 장군님은 장군님인데 장군님이 사셔야죠.
왜 가는 데는 순서 없다.
장군님, 월급도 장군님이 더 많이 받지 않습니까?
너가 먼저 먹자고 그러지 않았냐?
장군님이 당연히 사주실 줄 알고 먹자고 한 거죠.
그런 게 어딨냐?
<laughs> 장군님 이러실 겁니까?
그래, 일기다.
장군님, 여기 비가 그쳤습니다.
어, 그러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거기 서라!
<laughs> 장군님 잘 먹었습니다.
에이!
난 이 나라의 왕, 탁주왕이다. 요즘 쪼꼬라는 장군 때문에 아주 골치가 아프지. 응, 내가 그렇게 어명을 내렸거늘 계속 돌아온단 말이야? 응, 내 기필코 이 쪼꼬 장군을. 응, 거기 누가 없냐? 여봐라! 아니, 저자는 쪼꼬 장군? 기필코 또 돌아왔구나. 응, 저 쪼꼬 장군, 내가 오늘은 기필코 내 손으로. 응. 쪼꼬 장군!
전하.
더 이상 다가오지 말고 거기 멈춰라! 내가 너에게 어명을 내렸거늘 멀리 떠나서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고. 그렇게 해주면 백성들에겐 전장에서 사라진 영웅으로 전해주겠노라고. 너에게 어명을 내렸거늘 넌 결국 다시 돌아왔구나.
전하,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거기 멈춰라! 나에게 다가오면서 그 검은 왜 계속 손에 쥐고 있는 것이냐? 검을 내려놔라! 응.
저 저작거리의 백성들은 너를 영웅, 아니 그 이상 왕위의 왕으로 부른다지? 그런데도 넌 어명을 어기고 다시 돌아왔다. 넌 역적이야!
전하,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됐다! 네 얘기는 듣고 싶지 않다. 내 너를 기필코 이 자리에서
전하!
예! 아, 쪼꼬 장군님이 돌아가신 지도 벌써 10년이 지났네. 쪼꼬 장군님은 좋은 곳으로 가셨겠지? 쪼꼬 장군님 있는 곳에 가봐야 되겠다. 이봐, 신입!
네?
오늘 나랑 어디 같이 가야 되겠어.
어디를 말입니까?
자네 쪼꼬 장군님이라고 들어는 봤겠지?
그 유명하신 장군님 말씀이십니까?
그래, 그래. 그 유명한 쪼꼬 장군님. 내가 지금까지 모셨던 모든 분들 중에 가장 훌륭하고 멋지고 강력하고 무예가 깊으신 분이셨지.
오, 부럽습니다.
오늘이 그 쪼꼬 장군님이 돌아가신 지 10년째 되는 날이야.
벌써 그렇게 됐습니까?
그래. 그래서 쪼꼬 장군님을 묻었던 곳에 가보려고 하네.
저도 가도 되겠습니까?
그래. 혹시나 내가 무슨 일이 생긴다면 그 무덤은 이제 자네 손에 맡기겠네. 그런다고 내가 무슨 일이 생긴다는 건 아니고. <laughs> 그러면 자네 거기 갔다 와서, 어휴, 여기 온천이 펄펄 끓고 있는데 갔다 오면 힘들 테니 이 온천에 몸 좀 담그자고.
네, 가시죠.
그럼 날 따라오게나. 아! 돌아가신 왕의 귀에 이 쪼꼬 장군님의 무덤이 발각됐다면 벌써 없어졌을 거네. 그래서 꽁꽁 숨겨놨다고. 아, 아, 잘 따라오게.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그래. 아까 말했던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높이 숨겨놓은 거라네. 아, 아, 아유, 아, 아. 그래서 내가 갔다 오면 온천에 들어가자고 한 거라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유, 아유, 아유. 그래도 자네는 나보다 젊어서 좀 덜 힘들어 보이네.
자, 이쪽, 저 아래 저기 검이 꽂혀있는 무덤이 보이나?
네, 보입니다.
저기가 바로 쪼꼬 장군님이 묻혀있는 곳이라네.
오,
아이고, 우리 장군님 1년 만에 또 찾아왔습니다. 에휴, 우리 장군님. 자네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인사해야지.
처음 뵙겠습니다, 장군님.
<laughs> 그래, 이분이 없었으면 이 나라도 없었을 게야. 가장 힘든 시기에 나라를 지켜주셨으니까. 하, 아이고.
비가 옵니다.
아니, 갑자기 비가 오고 그래? 아니, 쪼꼬 장군님!
네, 전하 부르셨습니까?
그래. 쪼꼬 장군 왔구나. 기다리고 있었다, 쪼꼬 장군. 그 앞에 검은 이제 네 것이다.
네, 전하, 감사합니다.
이 나라 최고의 무예 솜씨를 가진 쪼꼬 장군, 너에게 그 검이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그 검을 가지고 이 나라를 꼭 잘 지켜주길 바란다.
네, 전하.